이십사 년도 일월 구일 화요일입니다. 묵상기도 드립니다. 저는 종이처럼 연약한 존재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 지친 몸을 이끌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새 힘을 주시옵소서. 맑은 하늘처럼 차가운 공기처럼 저의 몸과 마음을 깨끗하고 맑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생기의 바람이 저의 온몸과 마음에 가득하게 하소서. 이 순간 하나님의 생명이 제 안에 가득 임하게 하소서. 내 몸의 불편한 구석구석마다, 내 머리의 탁한 구석구석마다 하나님의 생명의 안개가 가득 임하여 치유되길 기도합니다. 저는 종이처럼 연약한 존재입니다. 이 연약한 그릇 안에 하나님을 품어야만 강해질 수 있습니다. 내 안에 오셔서 오늘 저로 강하게 하시고 그 주님의 강함이 파괴적 강함이 아니라 사랑하고 세우고 헤쳐나가는 강함이 되게 하소서. 오늘 이 하루 하나님 앞에 승리하게 하소서. 그저 견뎌내는 것이 아니라 넉넉히 이겨 승리하게 하소서. 세상이 험하여도 주님은 강하시니 주님과 함께라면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오늘 나 매 순간 함께 하소서. 나의 주님, 당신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본문 말씀 시편인데 시편 육십구 편, 시편 칠십일 편입니다. 어제 전해드렸던 말씀이긴 하지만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시편 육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시편 저자의 세 모습입니다. 본문에서 저자는 세 가지 국면의 인간에 대하여 묘사하고 있습니다. 불쌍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이 저자는 자기 생애에 많은 고난과 수난을 당했습니다. 외적으로는 노여날 길이 없었으며 내적으로는 심령의 평화가 없었다는 것이에요. 도움을 어디에도 호소할 수 없는 정황에 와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 다다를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도움을 어디다 호소할 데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이러한 때에도 소망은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정죄받은 인간의 모습입니다. 시편 기자가 타인을 함부로 정죄한다고 해서 여기에서 의아심을 가지는 자들이 더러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그와 동시에 자기 자신을 정죄받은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에 비춰볼 때 모두 다 정죄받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의 죄, 행위의 죄 등을 따져볼 때 자기 자신은 물론 남에 대하여서 당연히 분개한 생각이 나게 마련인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의 모습입니다. 저자는 자신을 인생의 가련한 나그네로 묘사하고 있지만 팔 절입니다. 주의 집을 사모하는 간절한 열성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구 절 내용이 되겠습니다. 인생은 이와 같이 고통하고 괴로워하는 가운데서도 이 저자와 같이 하나님을 소망함으로 구원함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구원받은 성도들의 전형적인 모습을 반영해 준다라고 말씀합니다. 불쌍한 인간, 정죄받은 인간, 그 가운데서 구원받는 길은 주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인간은 human being, 교식계입니다. 인간을 구성하는 요소가 무엇인가에 있어서 신학은 혼과 몸의 이 부분을 이분론을 주장하기도 했고, dichotomy입니다. 혼과 영과 몸의 삼분론을, 삼분론을 주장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드리, dichotomy입니다. 은혜에 대한 찬양 말씀 시편 육십구 편 이십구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 시편에서는 시인은 고난과 시련 가운데서도 승리를 예견하고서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찬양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이름에 대한 찬양입니다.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스스로 계신 분이시며 영존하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우리 인생은 얼마나 보잘것없는가입니다. 한낮 하루아침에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고 피었다가 검세지는 꽃과 같은 존재에 불과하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인생들은 주님의 은혜에 감사 찬송을 드려야 합니다. 구원의 확신으로 말미암은 찬양입니다. 다윗의 감사 찬양은 하나님께서 곤고와 환난 가운데서도 종래에는 그를 구원하실 것에 대한 확신에 기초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율법에 입각한 희생제물을 드리는 것보다도 이러한 찬양이 하나님께 더 기뻐하심이 되리라고 의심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구원의 확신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절대 필요한 것입니다. 왕국의 건설에 대한 찬양입니다. 하나님께서 장차 세우실 나라는 공의와 평화가 실현될 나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나라 건설을 그의 종된 자들을 통해서 이루신다고 말씀하세요. 그 왕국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요 거기 거주하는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왕국을 예비해 놓으시고 사랑하시는 성도들을 이곳에 영원히 안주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고난을 당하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 결국은 구원해 주신다는 확신을 갖고 오히려 찬양을 드리자라고 말씀합니다. 찬양은 힘입니다. 하나님께 찬양이나 감사를 드리는 거룩한 노래를 의미합니다. 성경에서 이러한 노래들을 모아놓은 가장 오래된 책은 성경에서 어떤 것이었습니까? 시편인 것입니다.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자들은 구속주에게 찬송을 드리기 마련인 것입니다. 이어서 전해드릴 말씀은 출애굽기입니다. 창세 구약성경 출애굽기 출애굽기는 삼십 편 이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거룩한 향기름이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일러 가라사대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계피 오백 세겔을 성소의 세겔대로 하고 감람기름 한 힌을 취하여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너는 그것으로 회막과 전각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과
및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너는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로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유니
사람의 몸에 붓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거룩한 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취하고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동일한 중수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 향 얼마를 곱게 찧어 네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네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맡으려고
아멘.
감사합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삼십 편 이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은 관유와 향이라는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막의 의식에 사용되었던 거룩한 관유와 향의 합법성에 대한 것으로 구별하기 위해 쓰여졌습니다. 관유 만드는 법입니다. 향 만드는 법대로 상등 상품으로 액체 몰약과 계피 오백 세겔과 향기로운 육계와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감람기름 한 힌을 섞어서 만드는데 이것이 거룩히 사용하는 관유입니다. 이 사용하는 곳은 회막과 증거, 증거궤 상과 모든 기구와 등대와 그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받침에, 받침에 발라 지성물로 구별, 구별하고 제사장에게도 발라 거룩히 하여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특히 관유를 사람 몸에 붓지도 말고 이 방법대로 만들지도 말라고 하셨습니다. 향 만드는 방, 방법입니다. 향은 소합향, 나감향, 풍자향의 향품 같은 중수로 섞어 만들어 소금을 쳐 성결케 합니다. 소금은 형체를 잃어도 맛은 변함이 없습니다. 성도도 소금같이 희생되더라도 맛을 잃지 말고 썩는 것을 막는 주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입니다. 향은 얼마나 찌어, 찌어 사람을 만나시는 회막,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두어 여호와를 위하여 거룩한 향으로 향 냄새가 끊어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향은 성도의 기도인데 하나님 앞에 지극히 거룩한 것입니다. 기도라는 것은 계시록 오 장 팔 절과 계시록 오 장 팔 절, 오 장 팔 절 그리고 팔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우리 성도는 성령의 기름으로 거룩해진 구별된 삶과 매일매일 기도의 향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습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거룩은 카도시입니다. 하기오시입니다. 하기오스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기 위해 세속적인 것들로부터 구별함을 뜻합니다. 거룩은 하나님께 속한 것으로 그분의 절대적인 주권과 순수성을 나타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전해드릴 말씀은 신약성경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입니다. 이십이 편, 이십이 편 이 절에서 십일 절까지, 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이십이 장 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찾으셨으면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저희가 그 히브리 방언으로 말함을 듣고 더욱 종용한지라. 이어 가로되 바울의 회심 이야기입니다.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핍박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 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데 다메섹에 가까웠을 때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에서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여 니시니이까 하니 가라사대 나는 네가 핍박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가로되 주여 무엇을 하리까? 주께서 가라사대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정한 바 너의 모든 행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율법에 의하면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가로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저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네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뇨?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희 죄를 씻어라 하더라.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보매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저희는 네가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의 피를 흘릴 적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저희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십육 절까지만, 네, 십육 절까지로 마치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본문 내용은 바울의 소명이라는 내용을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소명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인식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바울이 가졌던 소명의 의식을 가져야만 변질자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바울은 철두철미 유대인이었던 바울이었습니다. 바울은 철저한 유대인이었으며 이에 관해서는 유대의 지도, 지도층에 있는 사람들도 모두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문벌이나 학벌, 종교에 대한 신앙 및 열정 등 어느 하나 흠잡을 것이 없는 모범적인 유대인이었던 것입니다. 자기 생활에 충실한 사람이라야 그분의 부르심에도 충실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한 방법으로 부르심입니다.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꾼들을 부르시는 방법은 참으로 신비스럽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메섹에서 직접적이고 또 초자연적인 사건을 통해 하나님을 바울을 부르신 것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밝히 아시는 그분께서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부르시기 때문에 우리는 다만 그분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할 뿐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명을 위해서 부르심입니다. 십 절입니다. 주의 부르심에는 반드시 사명이 따른다는 것이에요. 일을 맡기 위해서 부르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바울을 부르심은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바울을 통해 많은 이방인의, 이방인의 세계에 복음을 전극케 하는 사명을 맡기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나를 부르신 그분의 뜻을 이해하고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도록 힘써야 한다는 것이에요. 주께 받은 자기 직분을 소홀히 하지 않고 소명의 의미를 바로 알아 주를 위해 충성해야 합니다. 소명은 클레시스입니다. 기독교 신학에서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지는데 회개하고 믿으라는 소명과 세상에 있는 이웃에게 봉사하라는 소명인 것입니다.
이어서 증인과 사명이라는 어, 본문 내용입니다. 이방인에게 찾아가서 전해야 할 사명에 관한 내용을 언급되고 있습니다. 증인의 자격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말씀. 본문에 나타난 증인은 첫 번째로 주의 이름을 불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두 번째로 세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역시 십육 절입니다. 증인은 물세례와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인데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입니다. 세 번째로는 너희 죄를, 너희 죄를 씻어라입니다. 너희 죄를 씻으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역시 십육 절입니다. 증인은 우선적으로 십자가의 보혈로 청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주님의 참된 증인이 되려면 주의 이름을 부르며 세례를 받고 청결하며 성령을 받아 주의 권능이 충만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보화 말씀으로 오늘의 성경 말씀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는 환난 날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성경 말씀 시편 오십구 편 십육 절입니다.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산성이시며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이심입니다. 내가 사는 날 동안 환난이 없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환난은 단골 손님처럼 찾아옵니다. 훈련소에는 훈련이 있듯이 세상에는 환난이 그칠 날이 없, 없습니다. 그러나 피난처가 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찬송가 칠십구 장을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남치되 두렵지 않네. 예수 환난 날에 나의 예수는 나 환난 날에 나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주 기도으로 기도 기도하심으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우리 죄를 사하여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준 것 같이 주옵시고 구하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